안녕하십니까, 헐크버스터입니다. 오늘 제가 그 세계과자 할인 전문점에서 제가 이 슈퍼레몬을 오늘 처음 먹어봐요. 제 친구가 추천해줘서 샀는데 이 슈퍼레몬이 엄청 시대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사서 먹어봤는데 그냥 먹어보려고 하는데요. 잠시만요. 제가 이거 안 보이시죠? 제가 1년 동안 모은 돈이에요. 10원, 50원, 100원, 500원, 5,000원. 지폐돈도 있어요. 이 돈으로 제가 이 슈퍼레몬을 샀는데, 와, 슈퍼레몬이 하나에 2,500원인가 3,000원 그 정도 되는데, 비싼 거 같은데? 잠시만요. 일단 <clears throat> 이 돈은 상관하지 않아도 되고, 슈퍼레몬에 대해서. 이 슈퍼레몬이 시다에서 제가 오늘 샀어요. 그래서 그림도 <clears throat> 진짜 엄청 시게 생겼어요. 제가 슈퍼 소다는 슈퍼 레몬을 사야지 더 시대요. 그래서 슈퍼 소다는 안 사고, 슈퍼 소다는 포기하고 슈퍼 레몬 이거 하나만 샀어요. 이거 한 봉지만 샀어요. 그러면 한번 뜯어볼게요. 몇 개일까요? 잠시만 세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슈퍼레몬 사탕. 이게 슈퍼레몬이에요. 이게 잘 안 보이시나? 응, 잘 보이시죠? 이게 슈퍼레몬인데 진짜 실 것 같아요, 왠지. 이게 한 봉지에 몇 개 들어있는지 한번 세볼게요. 둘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, 열넷, 열여섯, 열여덟, 20. 딱 20개 하나 더 많네요. 20개에서. 그럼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.
보이시나요? 이게 슈퍼레몬이에요, 이게. 이 하얀색 가루가 신맛이 나게 하는 그 가루 같은데 맛있게 보이는데요? <clears throat> 제가 좀 신 거를 잘 못 먹어요. 그래서 좀 걱정이 되네요. 뱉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한번 참아보고 끝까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먹어볼게요. 얼굴이 빨개졌어요. 응? 맛있는데요? 아, 이게 그건가 봐요. 이 하얀색, 잠시만요. 하나 더 뜯어볼게요. 이 하얀색 가루가 신맛을 내게 하는 건데, 이 하얀색 가루를 막 혀로 빨아먹으면서 이 하얀색 가루가 없어지면요, 진짜 달면서 오렌지 맛이 나요. 살짝. 이게 오렌지 맛이 나요. 레몬 향도 나고, 그 블루레몬 아시죠? 그 맛 나요. 그 맛. 되게 맛있어요. 지금은. 이게 지금 신맛인데, 이 가루가 신맛인데, 다 먹다 보면요, 진짜, 진짜 과일향 나요. 레몬향이 나요. 그러면 3개 한번 도전해볼게요. 입에 딱 3개를 넣고 끝까지 버티기. 한 3개 뜯어보겠습니다. 지금 2개고요. 3개. 이 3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까지 합해서 4개인데, 그럼 4개 도전.
오. 와. 아, 신맛이 아직도 남아있어요. 이 사탕 진짜 엄청 시네요. 이 사탕 엄청 셔요, 지금. 제가 봤을 때는요, 제 생각에는 세계에서 이 사탕이, 아니, 그, 우리나라에서, 저희, 우리나라에서 엄청 신 것 같아요, 이게. 이 사탕이. 제 생각에는. 혀가 따가워요. 신맛 못 드시는 분들은 따라하지 마세요. 혀가 엄청 따가워요, 지금. 앞에가 빨개요. 지금은 좀 단맛이 나는데, 엄청 시네요, 진짜. 그냥, 저는, 그냥 먹고, 이것을 먹고, 먹으면은, 처음에 딱 먹으면, 달고 나서 그 안에 신맛이 있을 줄 알았는데, 먹어보니까 겉에 신맛이 있고, 안에도 신맛이 있어요. 지금 하나 깼는데, 안에도 신맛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뒤에 다 적혀 있어요. 이 노란 색깔, 이게 이 안에가 신맛이고, 이 겉에 가루도 신맛이고요. 그리고 여기 노란 색깔, 여기 노란 색깔도 이쪽, 이 살짝 주황색 같은 거, 이거는요, 단맛을 내게 해주는 건데, 여기 노란색은요, 신맛이에요, 전부 다. 그리고 이쪽, 이 가운데, 이것도 신맛이에요. 좀 신 거. 이것보다 시진 않은데, 엄청 셔요.
진짜 웃긴 거는요, 그림에 보면요, 이게 이 노란색이 사탕이잖아요. 이 사탕 먹은 사람들의 표정이 다 저하고 비슷해요. 아, 엄청 쳐요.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